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프리즘 기본 Stage 중에서 저희 Decision Stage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Decision Stage는 저희가 어떤 건지 좀 알아보면은 Decision Stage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결정을 해주는 단계예요. 그래서 프로세스 내에서 프로세스의 흐름을 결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저희 Decision Decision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튜디오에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스튜디오에서 끌어다 쓰면은 이렇게 마름모 모양의 도형이 하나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실제 이게 Decision 활용된 거를 좀 보면은 이쪽에서 세션의 연장의 여부를 확인을 해서 연장이 필요를 하면은 연장 버튼 클릭을 누르고 연장이 필요를 하지 않으면은 그냥 지나가는 이러한 이러한 분기를 나눠주는 게 Decision Stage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ecision Stage를 열어보면은 우측에 이런 식으로 property가 있는데 이쪽 Expression 쪽에다가 어, 분기를 나누기 위해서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놓아줄 곳으로 활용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실제 저희 스튜디오, 프로세스 스튜디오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프로세스 스튜디오고요. 저희가 Decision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 좌측에 이 Decision을 눌러주시면 되고 이 Decision에 대한 단축키는 에프육이에요. 에프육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고 다시 포인터에서 에프육을 눌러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Decision이 바로 뜹니다. 그래서 Decision을 열었으니까 한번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속성을 열어주신 상태에서 저희가 간단한 수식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일, 이보다 작은지 이런 거를 한번 입력을 해보고 validate를 눌러서 얘가 적절한 expression인지 확인을 해보고요. 그래서 여기서 OK 눌러본 상태에서 링크로 이렇게 이어주고 No 쪽은 이렇게 앵커를 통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Start Stage에다가 set next stage 해주시고 에프십 step over 해주시면은 일이 이보다 작잖아요. 그러면 true기 때문에 yes로 빠지게 되죠. 그러면은 이 반대로 일이 이보다 크면은 큰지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거짓이겠죠. set next stage를 이제 Decision 쪽에다가 해주시고 에프십을 눌러보면은 no 쪽으로 빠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분기를 처리를 할 때 활용한 게 Decision이고 또 여기 Function들 보면은 되게 다양한 함수들이 있어요. 뭐 데이트에 관련된 함수, 환경, Expression, File, Number, Text. 그래서 이거 Decision을 활용을 할 때 어, 이러한 텍스트들도 이러한 Function들도 활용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decision을 활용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어, 로직을 구성을 하다 보면은 yes or no 라고 해서 분기를 처리를 해줘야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다운로드 폴더 안에 해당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만약에 있는 경우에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되지만 없는 경우에는 이제 계속 기다리거나 아니면 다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거나 이러한 로직들을 넣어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decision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저희 블루프리즘 기본 Stage 중에서 어, Decision Stage에서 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Decision하고 좀 비슷한 Choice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